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현대무벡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지지만 받쳐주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탈이 나오고 나니까 피리침 쏘고 또 추가적으로 낙폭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낙폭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반등은 가능한지 봐드리도록 할 테니 여기 아래에 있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 이 왼편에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 한투의 매매 동향이에요. 자, 한투의 매매 동향 뭘 통해서 보실 수 있나요? 이거 바로 자사주 매입 이슈. 자사주 매입과 소각의 일정이 분할로 나눠가지고 유월까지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주가가 반등이 어떻게 이렇게 잘 우상향을 타고 올라와 줬는데, 자, 칠 일째부터 이렇게 잘 사주고 있다가 중간중간 매도가 나오더라고요. 보시면은 여기 한투의 현대무벡스 일별 동향을 봤을 때 여기 조금만 내려보더라도 순매수가 쭉 이어졌거든요. 확인되시죠? 자, 이 칸. 이 칸 보면은 지금 순매수 이렇게 엄청나게 매집 고루고루 보면은 편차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한투를 통해서 매매하는 사람들의 물량이 들어왔을 수도 있고 매집이 나오기는 하는데, 자, 이때부터 매도들이 일부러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매도 물량 중에서 보면은 크게 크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물량 자체를 지금 일부 개인 투자자께서 이 한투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물량들도 있을 수도 있고, 이게 다른 사모펀드라던가 이 소액들이 모여가지고 한 방에 이게 체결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찍힐 수가 있는데, 일단 일별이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나와주고 있냐. 십구 일자, 십구 일자의 본캔들을 보면은, 자, 요때 수요일자에 본캔들, 자, 요때 물량 한번 털렸죠. 그리고 쭉 매도를 해요. 쭉 매도를 했다가 언제 사주냐? 이십칠 일. 이십칠 일에 사줘요. 자, 이십칠 일에 왜 사줬겠어요? 자, 한 차례 낙폭을 보이고 여기서 횡보를 받을 것 같으니까, 자, 여기에서 샀는데 또 빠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조심합니다. 조심해요. 조심하다가 다시 한 번 더 물량 또 한 번 크게 사줄 때가 언제? 삼월 오일. 자, 삼월 오일자에서 또, 아, 여기서 한번 갭으로 뺐으니 다시 말아 올리겠다. 바닥이 지금 육십 선의 지지가 나왔다 라고 하면서 여기서 또 물량 사고 피리침 쌌는데 또 빠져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조심조심 하면서 물량을 담아가려는 움직임이 나온다. 근데 결국 이들도 이 회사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좀 더 낮은 가격에 매입을 하는 게 좋잖아요. 결국에 돈이 한정적이고 이 매입을 해가지고 자사주들 결국에는 소각을 시킬 건데, 그러면은 조금 더 이 가격을 저점에서 이용을 하는 것. 첫 시세를 이렇게 만들어줬을 때는 이 자사주에 대한 매매가 당연히 본인들의 이 주가, 어, 주가를 올리는데 역할을 보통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을 잘 타가두고 가다가 결국에 추세가 멈출 때는 자사주 매입과 소각의 호재도 연결성이 어디서든 멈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던 건데 결국 유월까지 물량 중에서 팔았었던 물량들의 이 저점에서는 다시 매집을 시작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 지지대를 확인을 못하고 추가적으로 펜차 낙폭을 견디신 분들은 결국에 이 자리에서 결국 다시 한 번 더 만들어주는 시세를 확인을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전부터 올라올 때 이 주가가 올라오는 것들을 받쳐주기 위해서는 실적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보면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어요. 일단 예상치에서도 큰 변수 없게 발표가 됐고요. 자, 내년도에도 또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 지금 가격에서 회복 탄력이 나와줄 수는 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한 재료는 또 여러분들이 미리 파악을 해줘야지 이게 단기적으로 올라왔을 때 정리를 해야 되는 포지션인 건지 아니면은 이 재료를 기다렸다가 큰 수익을 한번 터졌을 때 먹고 나와야 하는지를 이제 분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제가 움직임들을 기술적인 차트 분석으로 말씀드렸고 재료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일월 팔일자에 일월 팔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육천팔백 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세 시 십이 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월 팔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오백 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이만 오천삼백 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삼만 칠백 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팔백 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어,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지지 얼마? 이만 오천백 원. 이만 오천백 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이 차 파동이라 불러요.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사 차, 오 차. 보통 한 사 차? 많으면 오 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이 차랑 삼 차. 이 차랑 삼 차. 자, 이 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삼 차는 어떻게 되냐? 이 삼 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이 차 파동. 자, 그러고 이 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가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삼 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삼 차 파동, 삼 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뭐 길면 오 차까지 나온다. 오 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이 차, 삼 차, 사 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육십팔 퍼센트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백사십 퍼센트야. 백사십 퍼센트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어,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차랑 삼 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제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십오 일자에 어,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전에, 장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놀-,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이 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삼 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에도 장전에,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천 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 사만 팔천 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오만 원대까지 다음날. 다음날 십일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오만 팔백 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이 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오만 삼천오백 원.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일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팔, 구십 퍼센트. 에이, 팔십 퍼센트 아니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삼 차 파동, 사 차 파동, 오 차 파동 가는 거 말고 이 차, 삼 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어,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 로보티즈도 십삼 일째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십삼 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아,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십삼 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팔 일. 팔 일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어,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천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현대차가 삼성전자랑 기술 협력을 하겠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현대차가 안성에 배터리 생산 라인을 또 만든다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설비에 대한 발주가 이제 스물스물 들어가게 될 것이고, 결국에 이걸 뭘로 운영하겠다? 스마트 팩토리로. 그러면은 어, 이 현대무벡스가 하고 있는 게 에이아이랑 로보틱스의 매출 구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혜가 당연히 연결이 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 스마트 팩토리에 필요한 자율주행 모바일 로봇이 국산화 국책과제로 현대무벡스가 또 선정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활용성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을 받을 수가 있겠고, 이 설비 발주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조금 더 진척도가 어, 기사화돼서 발표가 되면은 어, 이 흐름들이 연결이 지어질 수 있겠죠. 최근에 로봇 움직임들 나와주고 있으니까 지금 휴머노이드와 이런 협동 로봇 쪽에만 쏠려 있고, 개별적인 이슈에 조금 더 붐을 받는 종목들이 살아남아 있는데, 요러한 이슈 그리고 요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요 재료도 두 가지가 또 호재 흐름으로 연결이 되었을 때 이 반등의 속도를 조금 더 태워줄 수 있는 움직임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에서 얼마나 연결성을 가지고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상승폭의 편차를 어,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다. 요렇게 가이드라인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렇게 월봉상에서 장기적인 패턴을 보더라도 이천이십사 년에 수급이 확실하게 도드라지게 들어오면서 주가 한번 슈팅 나오면서 이 전고를 형성한 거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자, 이때도 전기차의 공장 수주로 인해서 올라왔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안성 배터리 양산 라인도 반영될 수 있게끔 결국에는 수급과 시장에서 이 돈이 들어오는 것과 맞물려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자사주 매입과 관련된 한투, 한투의 물량이 돌아오는 거, 복귀하는 거, 자, 요걸로 가격대 일 차 잡고, 두 번째 안성 공장과 함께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의 이 재료, 재료가 부각받는 걸로 인해서 이 차 가격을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아, 상세한 가격 전략, 아, 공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릴 거거든요. 위에 띄어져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이렇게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남겨주시면 되고, 어, 꼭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문자로 구독이라고 완성을 했다, 구독, 좋아요 했다 이렇게 인증을 남겨주시면 됩니다.